역사의 놀자에서는 월출산 자락에 있는 도갑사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입구에 있는 해탈문은 1473년 조선 성종때 건립되었고 국보 제50호로 지정되었으며, 불상 등을 지키는 불교 수호신인 금강역사상이 안치되어 있으며 아이들이 보면 무서워하게 생겼죠. 광제루 누각이 보이며 이곳에서 매월당 김시습이 남쪽 고을의 한 그림 가운데 산이 있으니 달이 청천에 뜨지 않고 이 산간에 오르더라고 노래하였다 전합니다. 현재 2층에는 광제루 다각실을 운영 중에 있으며 자유롭게 차를 마시거나 책을 볼 수도 있습니다. 월출산 자락의 기운을 담아 신라 고승 도선국사가 880년 창건한 도갑사는 국보와 보물이 있고 불교대학 및 템플스테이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대웅전은 1977년에 참배객의 부주의로 화재가 발생하여 소실되었으나 1981년 월출산의 수많은 봉우리가 불꽃처럼 활활 타오르는 월출산의 기운을 바탕으로 복원하였습니다. 월출산으로 가기 위해 왼쪽에 보물 제89호인 미륵전 석조 여래 좌상으로 고려 중기의 작품으로 하나의 돌로 만들어졌으며 얼굴은 타원형이며 도드라진 눈덩이, 넓적한 코, 두터운 입술은 강건하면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으로 아름다움과 멋을 보여주는 불상으로 보여집니다. 즐거운 여행과 함께 월출산과 도갑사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